안녕하세요, 와치셀럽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시티즌의 아테사 라인 에이에스 칠천백 모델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 시계죠. 네, 이 시계는 십사 년도에 나온 시계이고 리테일 가격은 십이만 엔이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약 백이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데이 데이트가 있고 일곱 시 방향에 엘엠에이치라고 전파 수신 강도를 나타내는 그런 표시가 있죠. 그리고 열두 시 방향에 알엑스, No 이렇게 있고, 뭔가 딱 봐도 또 글라스가 없어 보이죠. 네, 이게 또 구십구 퍼센트 무반사 처리가 된 사파이어 글라스를 쓰고 있습니다. 이 시계의 소재는 티타늄 소재이고 또 밴드나 이런데 마디마디마다 자라찌 연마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알러지를 일으키지 않는데 또 마감은 굉장히 좋은, 네, 그런 시계이죠. 대신 이게 긁히거나 찍, 찍히면 그 폴리싱이 안 되죠, 티타늄은. 네, 또 우리나라에서 폴리싱 할 수도 없고, 사이즈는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고요. 두께는 구 점 칠 밀리미터입니다. 일 센티미터가 안 되는 두께죠. 밴드 너비는 이십일 밀리미터이고요. 이 시계의 무브먼트는 에이치 십 에이 무브인데, 이제 완충이 되면 충전 없이 육 개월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 또 power save mode에 들어가게 되면 이 년 동안 배터리가 지속이 됩니다. Power save mode는 이제 빛이 없는 곳에 시계를 놔두면 자동으로 이제 침이 멈추, 멈추죠. 그리고 다시 빛을 비추거나 버튼을 조작하면 현재 시간을 찾아갑니다. 파펙스라고 해서 지금 이미지 보시면 충격 감지와 자동 침보정 그리고 항자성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파펙스 무브죠. 그럼 한번 이 시계 조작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 전파 수신은 이제 새벽에 자동으로 받거든요. 근데 강제 수신을 받고 싶으시면 이 밑에 버튼, 네, 이거를 누르고 계시면 이게 알엑스로 갑니다. 네, 한 삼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가고요. 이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면 이게 엘엠에이치 아니면 No, 네, 이거 중에 가르켜요. 네, 지금은 취소할게요. 누르면 취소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시계가 시차 보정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에 나갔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인데, 제가 저번에 피엠디 오십육 리뷰에서도 보여드렸죠. 네, 지금 이 위에 있는 이거를 이 상태에서 그냥 한번 누르면 초침이 십일을 가리킵니다. 이게 지금, 어, 우리나라 시간인데 여기서 용두 돌려서 움직일 수 있어요. 양쪽으로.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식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게 한 칸당 한 시간씩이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칠 그리고 플러스 이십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플러스 일 초를 가볼게요. 플러스 일 초를 가서 다시 위쪽 걸 눌러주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뒤로 이 시간이 움직여요. 해외 갔을 때 쓸 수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 시계의 단점이라고 하면 이게 day-date 모델이다 보니까 시침과 분침, 초침이, 어, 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함께 움직여요. 그래서 지금 시침이 돌면서 계속 돌아가죠. 그래서 이게 전력 소모가 좀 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조작하실 때는 배터리를 충분히 충전한 다음에 하셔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한 시간이 움직이고요. 네, 딱 됐죠? 그 다음에 날짜 변경은 이제 용두를 한 칸 뺍니다. 그러면 지금 시침이 이걸 가리키죠? 이게 뭐냐면 그 윤년 설정하는 그거거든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오에서 십은 일월, 이에서 삼은 이월, 삼월, 사월, 오월이고 이제 유월인데 유월에서 이 눈금 하나마다 이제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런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천십구 년은 유월에 플러스 삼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여기서 밑에 걸로 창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미세하게 움직이죠, 지금. 네, 이게 요일 차례다 라는 거 표시하는 거고, 한 번 더 누르면 네, 윤년, 한 번 더 누르면 네, 날짜죠. 여기서 용두를 돌리면 이렇게 변경이 돼요. 네, 반대로도 되고요. 이게 또 용두가 빠르게 두 번 돌리면 계속 돌거든요. 그러니까 한 칸씩 하려면 한 바퀴씩 살짝살짝 돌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하면 요일인데 이걸 영으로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서 위에 걸 눌러줍니다. 그러면 영으로 바뀌어요.
네, 속도가 좀 늦죠? 네, 이렇게 되는 거고, 다시 넣으면 네, 완료가 되고요. 이렇게 날짜와 요일을 바꿀 수 있고요. 용두를 두 칸 빼면 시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게 빼는 순간 십이 초로 가죠. 그 다음에 아, 육십 초, 육십 초. 네. 한 바퀴 돌리면 이렇게 일 분씩 움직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두 번 돌리면 네, 계속 움직여요. 네, 이렇게 하면 다시 꺼지고 반대로도 되고요. 네, 이런 기능 때문에 저번에 이비지칠사 할 때처럼 이 시침과 분침을 막 엄청 막 움직여 가지고, 그러니까 분침을 정각에 맞출 필요도 없고요. 그 다음에 시간 변경할 때 초침이 육십 초까지 갈 때까지 안 기다려도 되는 거죠. 이런 기능이. 네, 넣으면 이때부터 네, 시간이 갑니다. 그리고 이게 또 기준위치 설정할 수 있는데, 기준위치 설정하려면 이제 용두를 다 넣은 상태에서 이 위에 거를 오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기준위치를 찾아갑니다. 근데 이게 주의할 게 뭐냐면, 만약에 현재 시간이 뭐 오후 네 시나 다섯 시 뭐 이때쯤이에요. 그때 기준위치를 눌러버리시면 시침이 이제 열두 시 정각까지 갈 때까지 움직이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엄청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시더라도 이 열두 시 거의 다 됐을 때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지금 왼쪽 사진에 있는 게 이 시계의 기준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랑 비교해 보시면 네, 기준치가 정확하죠? 열두 시 정각에 일요일, 그리고 날짜창은 일 일. 네, 그래서 이렇게 설정할 때는 이 상태에서 용두를 두 칸 뺍니다. 네, 빼서 이제 돌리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또 칸 전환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돌리고 해가지고 완료가 됐을 때 용두를 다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위에 걸 눌러주셔야 시간이 네, 다시 현재 시간 찾아갑니다. 네, 이 정도가 이제 이 시계의 조작법이고, 이 정도만 아셔도 웬만한 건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에코드라이브 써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충전이더라고요. 충전이 안 되면 일단 기능도 작동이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시계가 배터리가 없으면 초침이 두 칸씩 움직이죠. 네, 그때는 항상 뭐 태양열이라든지 뭐 강한 전구 이쪽에 충전을 충분히 해주셔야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 에이에스 칠일공공 모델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네, 착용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 손목 길이 맞추는, 제가 에이티 팔공사공이나 시티즌 라인에서 많이 보여드렸죠. 이렇게 미세 조정할 수 있는 버클 한번 착용해보면 네, 이런 느낌이죠. 굉장히 괜찮은 시계죠. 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